오늘은 고관절과 내전근을 이완해주는 나비자세 해보겠습니다. 먼저 두 발바닥을 서로 모아주겠습니다. 아래 복부 힘 가득 줘서 척추 곧게 펴내고 내 두 손은 발끝을 잡아낼게요. 마신 호흡에 무릎 살짝 들었다가 내쉰 호흡에 지그시 매트 쪽으로 눌러봅니다. 다시 마신 호흡에 무릎 들고 내쉬면서 무릎 매트 지그시 눌러요. 마신 호흡에 척추 한번 다시 곧게 폈다가 내 두 손 천천히 앞으로 걸어 나가면서 상체 숙여 내려갈게요. 마신 호흡에 내 가슴 살짝 절반 들어 올리고 내쉰 호흡에 아래 복부 쏙 집어넣어서 깊이 숙여 이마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내 엉덩이 바닥에서 뜨지 않게 매트 꽉 눌러봐 줍니다. 셋, 둘, 하나. 마신 호흡에 천천히 한 손 한 손 걸어와 상체 올라올게요.